안녕하세요. 머리가 바뀌었어요. <laughs> 어우, silly boo. 실리 형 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네, 저 장비 사러 가요. 낙원상가에 장비 사러 가요. 오. <laughs> 방금 미용실 가서 머리를 여기 옆에 있잖아요. 여기를 밀었단 말이에요. 저는 항상 여기를 삼 밀리미터로 밀어서 그래서 밀었는데 이모가 머리가 이게 뭐야 푸석푸석해서 해서 막 머리 막 에센스 푹 해주시더니 이렇게 변했어요. <laughs> 네, 갑자기 멋쟁이 됐어요. Let's play baby girl. Oh, not I fucked up in the club. 손잡아 오늘 party 너의 show. 저기 남자 데려 원하잖아 너의 전화번호. Girl, you're so special. Make a move on you. Everybody fucking I don't care. 안녕하세요. <laughs> 갑자기 멋탱스 됐어요. 에이. 그리고 뭐지? 그 <laughs> 존나 부담스럽다 머리. 음, 바람.
한국 더워요. 그 뭐지? 유월 십일 날 있는 공연 있잖아요. 다음 주에 있는 캐스퍼 누나도 있고 다른 분들도 나오는 그 공연에서 여러분한테 새로운 노래를 들려줄 거예요. 그 공연에 오시면 들을 수 있어요. 그리고 홈즈 형들하고도 Player Killer 말고 하나 더 작업한 거 있어요. 근데 그거는 verse가 졸라 빡세연. <laughs> 막 Fresh and flow 내 뱉어 like wine 농장 I make it real shit. 농약 한번 치지 않았어 내 목소리 농약 아니? 농약 한번 치지 않았어 내 목소리 영양분이 가득 차있지. Mother motherfucking rapper 모두 엿먹어 먹어 먹어 With a finger finger I'm getting getting money money yeah how 세워 내 건물 cause I'm big boss 파파 총알 재장전 rip 쏴중에 래퍼들 하고 싶어 I'm money every day my vision 부정 못한데 사실보다 비켜 뭐 이런 flow로 이런 flow래 이런 verse가 있어요. 어때요 빡센 거? <laughs> 응 좋아. 응, 응 좋아. 그래서 홈즈 크루 형들 작업실 간 날 verse를 두 개 쓰고 왔어요. 그 중에 하나가 Player Killer였고 날 헷갈리게 해 girl I don't play 이거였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새로 한, 한 개 형들이 뭔가 그런 걸 그런 빡센 거를 주-, 준비하고 있다고 하셨는데 어, 형들, 형들 그 곡에서, 그 곡에서 홈즈 형님들을 다 녹여버릴 만한 verse를. <laughs> 농담이고 그냥 열심히 썼어요. 형들하고 하는 거라서. 근데 형들이 그러더라고요. 키드킹이 형들 다 죽이려고 작정하고 썼다고. 전혀 그런 게 아니었는데. <laughs> 파파 중간지장 리로 사중은 래퍼 데려가고 싶어. I own everything, my vision. 부정 못하는 사실보다 비켜. I'm going hard for my dream, my dream so big. 네가 부족하지 못하고 막 이렇게 해요. 어쨌든 어쨌든 결론은 swag. <laughs> 결론은 swag. 홈즈 킬러인가요? <laughs> 홈즈 킬러. 진짜 지금 복장이 졸라 초딩 같아요. <laughs> 누구 안 만나요. 장비 사러 가요. 도노민하고 하는 거요? 어떤 거요? 아, Let me know. 그 Let me know 이거 말하는 건가? 그건 또 나, 그거 앨범으로 들어가서 나올 거예요. 어, 이농아 같이 갈래? 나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빨리 올래? 이농아? 나 아직 안 갔어. 나 아직 흑석역이야. 같이 갈 거면 빨리 나오세요. 나올 거야 안 나올 거야 빨리 말해. 아니면 나 빨리 지하철 찍는다. 찍는다. 빨리 말해. 응, 지금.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읽어보시고 사이트 좀 들어가 보세요.
네.
여기 검색 좀 해보세요.
네. 그래, 황인은 꺼져. 쳐 자라, 돼지 새끼. 자다 죽어라. 아, 어떻게 타야 되지? 잠깐만요. 지하철 노선도 좀 보고 올게요. 여기서 노량진으로 가서 일 호선을 타고 가면 된대요.
그래. 방인홍 쳐자. 아니, 지하철 들어오니까 너무 춥다. 추워요. 아, 얼굴 개망했다 진짜. 와, 진짜. 라이브를 하고 있는 게 너무 양심 없는 것 같아요. 네, 혼자 가야죠. 뭐 황희는 저 찐따가 잔다는데. 꺼져, 나 이미 찍었어, 황인웅. 잠이나 쳐 자, 자다 망해라. 돼지 새끼. 자다 망해라. 뭐, 아, 그럼 빨리 와, 빨리. <laughs> 황인웅한테 전화 왔어요. 얼굴에 로션만 발라요. 방금 황인웅한테 전화 왔어요. 여기서 기다려달래요. 네, 인웅이랑 같이 갈 것 같아요. 머리가 너무 엘레강스한데? 아.
지금 뭐지? 로션처럼 이렇게 로션 같은데 묽은 크림같이 생긴 에센스가 있더라고요. 머리에 바르는 거. 그거 사려고요.
지금 들어오는 열차는 이 역에 서지 않고 통과하는 급행열차입니다.
그거 화장품 가게 가면 파나? 그걸 발라주셨어요.
다음 일반 열차가 곧 도착할 예정이오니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그걸 발라주셔서 그거 사려고요.
The coming express train is passing through the station. Please wait for the next train arrival.
머리에 바르는 로션 같더라고요. 아, 근데 여기 사람들이 계셔서 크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 기름 에센스 말고 로션 에센스. 드럭스토어? 저 장비 사러 가요. 왓슨스 가봐야겠다. Please take care of yourself if it's cold. 괜찮아요. 음. 헤어 에센스인데 영어 단어 외우러 가요. Today is my 생일. 축하해. 아직 지하철 안 탔어요? 여기 아까 면도하다 배였음. 면도하다 배임. <laughs> 오엠지, you read my text again. 감사합니다. <laughs> 전기차. You look sleepy. 그게 아니고 얼굴이 안 좋아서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지금 얼굴이 안 좋아서 얼굴 상태가 별로거든요. 배고파요. 밥 먹을 거예요.
지금 개화, 개화 일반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고객 여러분께서는 내리실 손님을 모두 하차하신 후 질서 있게 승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모르겠어요, 뭐 먹을지. 네, 좋은 하루 될게요. 여러분도 좋은 하루 되세요. Hi King, you're back. Yeah. 약간 punchline인데? 이제 안녕. 다음에 봬요. 음, 댓글 고정.